안녕하세요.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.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꿀벌과 천둥이라는 일본 영화입니다. 아마 꿀벌과 천둥 제목이 같은지는 모르겠는데요. 원작이 있는 일본 영화라고 하니까 무언가 상당히 퀄리티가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 영화의 내용은 무엇인지 제가 한번 봤더니 피아노 콩쿨, 아마 콩쿨인 것 같습니다. 피아노 콩쿨 연주 대결이 펼쳐지는데 주인공들의 또 환상적인 피아노 연주가 나온다고 하는 것이 또 영화의 전체적인 줄거리라고 합니다. 아, 재미있을지 또 원작이랑 어떠한 차이가 있을지 좀 궁금한데요. 제가 원작을 아직 보지 않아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순 없고 제가 빨리 가서 보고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네요. 아무래도 또 피아노의 가을 감성하면은 주걸륜의 또 말할 수 없는 비밀, 대만 영화 아니겠습니까? 과연 이 영화를 능가할 수 있는 영화일지 제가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. 열세 살의 나이에 홀연히 사라졌던 천재 피아니스트 아야는 칠 년 만에 피아노 콩쿨 대회에 참석하게 됩니다. 아야와 함께 피아노를 배웠던 친구, 줄리어드 출신의 아이돌 피아니스트 마사루도 이 대회에 참석합니다. 악기점을 운영하며 일상을 살고 있는 가장 아카시. 그는 생애 마지막 대회인 이 콩쿨에서 자신이 추구해온 일상의 음악을 평가받으려 합니다. 양봉업자인 아버지를 따라 유럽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세상의 소리를 피아노에 담아낸 신비한 소년 진. 주인공들이 펼치는 화려한 경연들. 과연 누가 이 대회의 우승자가 될까요? 피아노 연주와 연기가 조금 뜨는 게 아쉬웠지만 오케스트라와 협연하는 마지막 본선 무대가 볼만했습니다. 뭔지 모를 마음의 힐링을 가져다준 작품이었습니다. 영직남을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